미스터트롯3 내부 폭로. 김용빈의 무대 장악력? 김용빈의 인기가 사실은 조작된 것? 거대한 음모가 숨겨져 있다? 방송 후 삭제된 김용빈의 무대 영상 그 이유는? 미스터트롯3의 김용빈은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라 오디션 역사에서 전례 없는 인기를 끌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의 무대는 매번 전율을 일으킬 만큼 강력하고 그가 노래하는 순간 방송은 곧바로 그의 것이 됩니다. 그러나 그의 인기를 둘러싼 의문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3에서 김용빈의 인기가 조작되었거나 그 뒤에 거대한 음모가 숨어있다는 폭로가 점차 사실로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김용빈의 무대 장악력, 과연 그 힘은 어디서 오는가? 김용빈의 무대 장악력은 그야말로 독보적입니다. 그가 등장하면 모든 시청자의 눈과 귀가 그에게 집중되며 무대의 분위기는 한순간에 변합니다. 그의 가창력과 퍼포먼스는 그 자체로 폭발적이며 트로트 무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서는 수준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인상적인 무대가 과연 자연스럽게 나타난 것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는 김용빈의 인기가 시작된 시점부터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방송 초반부터 그의 이름은 각종 검색어와 SNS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고 그에 대한 팬들의 사랑은 그 어떤 참가자보다 뜨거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그가 방송 초반부터 최고의 무대를 펼쳤다는 것입니다. 프로 심사위원들조차 결승 무대에서 볼 법한 무대라고 칭찬할 정도로 초반부터 압도적인 실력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진짜 의문은 그가 이만큼의 인기를 단기간에 얻게 된 이유입니다. 그의 무대는 사실상 매회 편집과 수정이 이루어졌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그의 인기 상승은 마치 어느 순간부터 누군가의 계획처럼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것처럼 느껴지죠. 음모와 조작의 가능성은? 김용빈의 급격한 인기 상승과 무대 장악력을 두고 방송 내에서 이것이 과연 자연스러운 결과인가? 라는 의문이 제기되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방송 후 삭제된 그의 무대 영상들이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이와 관련된 음모론이 더욱 신빙성을 띠게 되었습니다. 삭제된 영상은 그가 불러온 변화나 감동의 여운을 넘어서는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방송사 측에서는 이러한 영상 삭제에 대해 공식적인 설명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그 숨겨진 이유를 알기 위해선 방송사와 김용빈 사이에 숨겨진 관계를 추적해야 합니다. 어떤 이들은 김용빈의 인기가 지나치게 과도하다고 주장합니다.
그가 가진 무대 장악력과 흥행력을 의도적으로 끌어올렸다는 의혹을 제기하는 것입니다. 방송의 시청률이 그의 무대와 관련하여 급증한 것을 보면 이는 단순히 그의 실력만으로 이루어진 성과라고 보기 어렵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가 노래하는 곡의 선택과 편곡 과정에서 방송사의 개입이 있었을 것이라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곡과 무대가 미리 철저히 준비되고 이를 통해 김용빈의 이미지를 강화시키려는 전략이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김용빈의 팬층, 과연 그들의 진심은? 김용빈의 팬층은 매우 광범위하고 특히 젊은 층에서 큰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그가 트로트 아이돌이라는 별칭을 얻을 정도로 기존의 트로트 팬층 외에도 대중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팬들의 반응은 단순히 그의 실력만을 인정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그가 의도적으로 만들어낸 이미지를 따라가는 것일까요? 김용빈의 무대는 사실상 설계된 매력이라는 주장도 나옵니다. 그의 공연은 매우 계산된 방식으로 감동적인 요소를 강화하는 경향이 있으며 그가 무대에서 보이는 감정선이나 표정도 세심하게 조정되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김용빈의 인기가 자연스러운 반응이라기보다는 기획된 인기라는 의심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김용빈의 무대 장악력과 인기는 단순히 그가 트로트 장르에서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내는 능력에서 비롯된 것일까요? 아니면 방송 내에서의 조작과 음모가 그를 한층 더 돋보이게 만든 결과일까요? 현재까지 드러난 사실들은 그가 얼마나 설계된 스타인지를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방송 후 삭제된 영상, 그가 펼친 무대에서 감춰진 것들, 그리고 급격히 상승한 인기를 보면 김용빈의 성공은 단순히 실력만으로 이룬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그의 진짜 모습과 그가 만든 이미지는 과연 무엇일까요? 방송이 끝나고 나면 김용빈의 뒤에 숨겨진 진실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의 무대 뒤에 어떤 전략이 숨어 있는지에 대한 폭로가 계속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여진 김용빈의 모습은 그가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최고를 향해 치고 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지만 그 이면에 숨겨진 비밀들이 점차 밝혀져가면서 우린 김용빈이 과연 진정한 실력자인지 아니면 계획된 스타인지에 대한 궁금증을 끝없이 품게 될 것입니다. 미스터트롯3의 김용빈이 국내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큰 화제를 모은 가운데 국제 언론들도 그에 대한 반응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충격적이고 예기치 못한 의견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김용빈의 무대 장악력과 빠르게 상승한 인기에 대한 국제적인 시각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지금부터 그들이 제시한 가장 놀라운 반응들을 소개합니다. 세계적인 음악 전문 매체인 롤링스톤은 김용빈의 급격한 인기에 대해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김용빈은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두각을 나타낸 것이 아니라 그가 보여주는 무대는 완벽한 글로벌 아이돌의 특징을 갖추고 있다. 이에 따라 롤링스톤은 김용빈이 트로트를 넘어 K-팝의 영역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의 주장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글로벌 시장 확장이 그의 무대 덕분에 가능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빌보드는 김용빈의 무대에 대해 K-팝의 화려함과 트로트의 전통적 감동이 결합된 새로운 장르를 탄생시켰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김용빈이 무대에서 펼치는 퍼포먼스가 마치 K-팝 아이돌의 공연을 보는 듯한 느낌을 준다고 언급하며 트로트가 더 이상 중장년층의 전유물이 아니며 이제는 젊은 세대도 매료시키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김용빈이 전통적인 트로트 장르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나 더 가디언은 다소 비판적인 시각을 제시했습니다. 이들은 김용빈의 인기가 이처럼 급격하게 상승하는 이유가 단순히 그의 실력만으로 설명될 수 있는지 의문이라며 그의 인기가 방송사 측의 전략적인 마케팅과 맞물려 있는 건 아닌지에 대한 의혹이 제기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김용빈의 인기를 이끌어낸 배경에는 프로듀서들이 의도적으로 그를 스타로 만든 전략이 있었을 것이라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더 가디언은 그의 무대와 이미지는 너무나 완벽하게 기획된 것 같아 그것이 과연 진짜 실력만으로 이루어진 것인지 의문을 가지게 만든다고 전했습니다. 반면 뉴욕 타임즈는 김용빈의 성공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를 현대적이고 글로벌한 스타일로 변화시키며 그 자체로 새로운 아이콘이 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매체는 그의 무대 장악력과 감동적인 노래를 분석하며 김용빈은 단순히 실력이 뛰어난 가수가 아닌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매력을 가진 아티스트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들은 김용빈이 전통 트로트를 현대적인 아이콘으로 바꾸어 놓았다고 평가했습니다. 포브스는 김용빈의 급상승하는 인기와 그가 글로벌 시장에서 차지할 위치에 대해 언급하며 김용빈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전 세계적인 대중음악 시장에서 큰 영향을 미칠 잠재력을 가진 아티스트라고 말했습니다. 이 매체는 그의 글로벌한 인기 상승이 한국 음악 산업에 더 넓은 해외 진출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그의 퍼포먼스와 무대 장악력은 그야말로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요소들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더 인디펜던트는 김용빈의 성공적인 무대 뒤에 숨겨진 미스터리에 대한 의혹을 제기하며 그가 인기 있는 이유가 그의 실력만큼 방송사의 전략적 편집과 마케팅 때문이 아닌지 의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김용빈의 등장부터 지금까지 스토리가 너무나 잘 짜여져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그의 성공이 단순한 우연이 아닐 수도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그의 무대와 영상이 지나치게 세심하게 편집되고 조정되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김용빈에 대한 국제적인 반응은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한국 음악 산업의 새로운 방향을 이끄는 혁신적인 아티스트로 떠오르고 있다는 데 초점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를 둘러싼 의혹과 논란도 계속해서 커져가며 그의 성공이 과연 진정한 실력에 기반한 것인지 아니면 치밀하게 설계된 전략의 결과물인지를 놓고 다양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